야, 왜 일어나는 거야?
저기요, 제가 그거 그냥 한번 써보랬지 일어나라고 안 했는데요.
<laughs>
옆에 미나도 한번 써보세요. 우리 미나 이런 거 잘 어울리지? 미나! 언니 보여줘야지, 언니! 나 보여줘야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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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이뻐, 이뻐. 다시 한번 써봐. 어, 이뻐, 이뻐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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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싫어, 싫어, 싫어. 미나야, 내 거 혜미 주지 마. 안 줄 건데. 그러면 혜미 토끼 하나만 해볼까?
해밍토끼 하나 해볼래?
별로, 별로, 별로 반응이 없는데, 혜미는? 금종한, 아니, 소질만큼 없는데? 어, 경리 씨 지금 연습하시는 거예요? 자기 맨, 자기 거?
다 끝났나?
네, 팬싸가 끝났습니다. 이게 마지막 팬싸래요.
진짜? 아, 진짜 진짜? 오피셜인가요?
몰라?
에피셜이야, 에피셜?
아, 네, 지금 긴급 속보입니다. 네, 마지막 팬싸가 될 것 같다는.
오.
네.
진짜요?
어, 연희, 연현이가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합니다.
여러분 이제 통장에 돈이, 돈을 쌓을 수 있게 됐어요.
네. 뭐, 뭐, 성아 씨 할 말씀.
이제 그러면은 방송국에서 봐요. 오실 수 있으시면요, 뭐.
한 세 명 대답했는데, 내가 누구야?
우리
어, 그래, 하나, 둘, 셋, 어, 어, 그래, 지금 네 명, 어.
우리 막방인 줄 아는 팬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근데 아직 막방 아니니까 공지 뜨면 꼭 와야 돼, 알았지?
지겨울 때까지 무대에 올라갈 건데, 어떡하지? <laughs> 응원해주세요.
지금 <laughs> 응원해주세요 했는데 에린 씨가 세 명이 대답했는지라고 나한테 얘기를 했어요.
다들 피곤해서 집에 가고 싶나 봐. 아니야? 다들 지금 굉장히 기운이 없어 보이고 그러는데 이제 많이 왔다 이거야?
언니 포즈 좀 한번 봐주세요.
이제 우리 질렸어? 헉, 질렸나 봐.
역시 밀당이 필요해. 음, 너무 자주 했어.
야, 아까 나 쓸 때는 이렇게 안 해주고 진짜 나 운다 울어.
경리! 언니 한번 봐봐요, 경리 아, 귀여워.
왜 태민이한테만 귀엽다고 안 해?
나 혜미 표정 너무.
혜민 씨, 혜민 씨 다시 써봐요. 써봐요, 써봐요. 네.
내가 다 기억한다. 여기 오늘 온 사람들. 기억할게.